냉면보다는 냉모밀 파기남. 친일파라고요? 냉모밀 먹는다고 친일파 소리는 생전 처음 듣긴 한다. 근데 어쩐지 칼리닉 청묘짱이라고요? 허! 청묘님이 일본 혼혈일 수도 있는데 왜 그걸 뭐라고 하냐고요? 왜 그렇진 않은데. <laughs> 저희 오카상한테 한번 물어보긴 할게요. 그러면은. 아이고 어이구 어이구 아이고 아이고. 아니 마이 그 마자한테 한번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아니 잠깐만요. 아니 찬원이가 씨발 지들은 초밥 사준다며 군침 질질 쳐 흘리면서 뛰어갈 거면서 하였던 키보드 손으로 목 졸라버리고 싶네. 아니, 찬원아 그 나쁜 말 no no やめてください. 그래서 찬원이가 초밥 쏘냐고? 오늘 찬원이가 골든벨 울리는 거야? 그럼 바로 저 침 질질 흘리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. 대신 여러분들 키보드는 두고 오세요. 그날 집에 못 돌아갈 수도 있으니까.